드디어 포켓몬고의 우라오스가 풀렸습니다. 물론 진화 조건이 쉽진 않아서 바로 진화할 수 있는 포켓몬은 아닙니다. 진화 버튼이 보이니 빨리 도등하고 싶네요. 치고마의 개체가 좋지 않아서 진화가 고민되시는 분들을 위한 좋은 소식! 치고마가 교환이 가능해졌습니다. 원래 교환이 안 되던 포켓몬인데 갑자기 교환이 풀려버렸네요. 버그는 아니겠죠? 교환이 된다는 의미는 티켓으로만 풀릴 가능성이 매우 낮아졌다는 의미입니다. 그래도 누구 막 주고 그러진 마세요. 스페셜 리서치에서 얻을 수 있던 베베놈도 아직까지도 다른 방법으로는 출시가 안 돼서 그때 당시에 아무 생각 없이 교환을 보내신 분들은 아직까지도 고통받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교환이 가능해지면서 티켓의 활용도가 늘어난 것처럼 보입니다. 과금하시는 분들은 부캐의 티켓을 선물해서 부캐에서 본캐로 반짝 친구일 때 보내는 방법이 생겼습니다. 치고마가 언제 어떻게 풀릴지 모르다 보니 가장 빠르게 좋은 개체의 치고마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과금을 통한 반교 작업이 될 것 같네요. 이제 병뚜껑 쓰긴 좀 아까울 것 같긴 합니다. 인내심이 좋으신 분들은 언젠가 풀릴 거다이맥스 배틀에서 고개체를 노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교환이 되게 만들어줬으니 이 친구들이 레이드나 맥스 배틀에서 등장하지 않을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 이 또한 확정된 정보는 아니다 보니 여전히 다이수프의 가능성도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개체가 좋지 않아도 진화시키실 분들과 이미 좋은 개체를 갖고 계신 분들은 마지막 일격 이벤트의 시간 제한 리서치를 빠르게 클리어하시면 좋습니다. 난이도가 어렵지 않습니다. 3페이지짜리인데 각 페이지의 첫 과제는 특정 타입의 포켓몬을 10번 강화하면 되고 포켓몬 30마리 포획, 그리고 특정 타입의 포켓몬을 3마리 진화시키면 한 페이지가 마무리됩니다. 이걸 격투, 물, 악 타입 순으로 3번 진행하시면 끝! 시간 제한 리서치를 빨리 달성하시면 하루에 얻을 수 있는 무료 레이드 패스가 한 개 더 늘어납니다. 하루에 레이드를 총 2번 할 수 있어요. 무과금 입장에선 조금이나마 진화를 앞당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맥스 배틀로도 가능하다 보니 지금 진행 중인 거다이맥스 괴력몬 맥스 배틀데이 직전 시간 제한 리서치에서 얻을 수 있는 추가 맥스 파티클을 활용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치고마를 한 마리만 갖고 계신 분들은 현재 마스터리그에서 물라우스가 63위, 악라우스가 8위입니다. 아직 진화 전이라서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 알게 된 기술 배치에 변함이 없는지 확인이 필요하지만 변함이 없다는 가정하에 기습의 버프, 카운터의 너프 때문인지 악라우스의 순위가 유의미할 정도로 높습니다. 몇 위 차이가 안 나면 취향껏 진화해도 될텐데 마스터리그에서 저 정도 순위 차이면 물라우스는 안 쓰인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폭포 오르기를 배운 상태로 다이맥스 하면 물라우스를 물타입 맥스 배틀 attacker로 쓸 수 있다 보니 필요하시면 물라우스로 진화하셔도 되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물타입보다 악타입 맥스 배틀 attacker가 부족한 상황이라 여기서도 악라우스 승인 것 같긴 하네요. 진화를 안하고 거다이맥스 우라오스를 기다렸다가 좋은 개체 잡고 나서 풀강하는 선택지도 있습니다. 마지막 일격 필드 리서치 과제입니다. 참고로 라프라스는 포획시 냉동빔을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. 그 외에 진화로 레거시 기술을 배울 수 있는 포켓몬들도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진화까지 꼭 해주세요. 5월 22일부터 보라매 공원에 메타몽 가든을 운영한다고 합니다. 이번 주에 있을 알통몬 복각 커뮤는 보라매 공원 가서 파밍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. 오늘 소식은 이렇게 끝이고 전 이제 우라오스 진화를 위해 레이드와 맥스 배틀을 하러 이만 뿅!